오픈엣지테크놀로지요.
예.
네, 매수가랑 비중 어떻게 되실까요?
이만 팔천오백 원에 십 퍼센트요.
음, 이거 뭐 때문에 사셨어요?
아유, 방송에서 뭐 좋다고 계속 나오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사봤더니
네. 어, 방송에서 좋다고 사시니까 어, 결과가 어떻게 됐어요?
글쎄요, 안 좋네요.
네. 그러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어, 뭐 보고 사시는 건 저는 괜찮다라고 보여지는데 어, 제일 중요한 건 내가 어, 방송에서 보, 반, 오픈엣지테크놀로지 예를 들어 봤어요. 그러면 내가 따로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또 마련을 한다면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용기가 생기고 종목이 조금 떨어지더라도 괜찮은데요. 저는 일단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 일단은 매수가 근처에서 좀 탈출하셨으면 좋겠어요.
예.
음, 매수가 근처까지는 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얘가 지금 어, 기술적으로만 보, 볼게요.
예.
왜냐하면 종목 자체가 얘는 할 말이 없는 종목이에요. 요거 보시면 지금 화면 보고 계신가요, 혹시?
예, 예.
네, 제가 좀 확대를 시켜드렸는데 얘 재무제표가 지금 어때요?
안 좋더라고요.
예, 재무제표가 안 좋아요. 그나마 다행인 건 매출액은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. 근데 그만큼 적자폭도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. 보이시죠? 예, 그래서 저는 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라는 종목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
예.
근데 어, 그나마 다행인 건 시청자님이 뭐 삼만 원 이상, 삼만 오천 원짜리에서 매수를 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저는 잠깐의 반등으로 이만 팔천 원짜리까지는 올 것 같아요. 이만 팔천오백 원까지는.
예.
예, 그러면 이만 팔천 원 오백 원 정도 자리 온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어떠한 포지션을 취해야 될까요?
팔아야 되겠어요.
저는, 예, 저는 팔아야 될 것 같아요. 종목 자체는 팔아야 될 것 같아요. 음, 파시는 게 훨씬 더 나아 보여요. 아시겠죠?
예.
예, 앞으로는 좀 보고 하시는 건 괜찮은데 종목 자체에 대해서 좀 심층 있게 좀 공부하시는 게 훨씬 더 나아 보여요. 아시겠죠?